다음 학기부터 졸업 논문을 쓰기 때문에 논문 주제를 찾는 거에서 지금 조금 막혀가지고, 그리고 미루고 있었던 것들이 있어서 어, 상담을 신청해가지고 온라인으로 방금 선생님이랑 상담을 하고 왔고요.
Hi Hannah.
Hallo. 주제를 신청할 수 있을 때까지가 한 달 좀 적게 한 삼 주 정도 남았거든요. 메일을 많이 보내야 되는 상황이라서 이번 주 안에 일단은 메일들은 싹 다 보내놓는 게 이번 주의 목표입니다. 일단은 여기저기에서 뭔가 논문 주제에 대한 inspiration이 좀 필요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뭔가 마음에 썩 드는 주제들이 딱히 없어서 화상 채팅하면서 느낀 게 부담이 확 되는 거예요. 너무 실감이 나고 진짜 얼마 안 남았고 해야 되는 게 참 많은데 해가지고 일상 루틴은 이제 논문 쓰는 거에 맞춰야 될 것 같고 어, 이제는 더 이상 미루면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진짜 할 게 너무 많이 있는데 아, 논문을 많이 읽으라고 하셨어요. 화이팅! 지금 논문 관련돼서 메일을 열심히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음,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이게 진짜 주제라는 것 자체가 너무 중요하다 보니까 너무 신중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빨리 어, 주제 픽스를 하고, 그리고 제일 베스트는 파트너까지 찾을 수 있으면은 진짜 너무 좋을 텐데, 이게 파트너들이 읽고 바로 거절을 안 할 수 있게끔 너무 잘 이 문장을 만들고 싶단 말이죠. 그리고 나의 생각과 어, 계획들을 조금 더 잘 전달을 하고 싶고, 근데 사실 생각과 계획이 딱히 제 머릿속에서도 정리가 안 돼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어떻게 하면은 최고로 메일을 쓸 수 있을까 지금 엄청 고민을 하면서 많이 돌리고 돌려보고 문장들을 어, 메일 작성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음.
진짜 한상 차림.
여기로 안으로 들어가서 가자. 좋아요.
하이크. 아하, 아하. 오, 이거 색깔 봐.
여자는 주먹이지. 그래? 언니는 뭐 낼 거야? 주먹? 그럼 나도 주먹 낼게. 안 내면 올리기 가위바위보.
입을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게 되네.
The hard thing was through, but he's always been like this.
어, 방금 튀겼다. 기름지다.
He's always like, oh, yeah, exactly.
기름이 아주 지다.
He's always like, oh, I feel um sore or dizzy or whatever, and he goes
여기 위에다가 할까? 좋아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개강 첫날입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출근 준비를 하고 있고요. 조금 늦게 하루를 시작해도 돼서 이제 빨리 준비를 마무리하고 한 시까지 출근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번 학기에는 수업을 아예 안 듣지만 논문 관련돼서 스케줄이 많기 때문에 바쁜 하루를 보낼 예정이에요. 그러면 저는 이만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그리고 가죽 잠바를 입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엄청 낡은 컨버스 이렇게까지 신고 나가보도록 할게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퇴근했습니다. 응? 아이고. 응? 택배가 왔어요. 엄마 아빠가 보내주신 건데 엄마가 새로 담근 김치랑 제가 부탁한 가운을 보내주신 것 같아요. 뜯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아빠가 넣어주신 렌즈액 그리고 렌즈 그리고 김치 샜을까봐 확인을 하러 가셨는데 안 새고 잘 도착한 것 같아요. 김치 한 보따리, 또 렌즈 반대쪽, 그리고 제가 주문 부탁한 가운까지. 얘는 한번 빨아서 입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이십 분입니다. 저는 이제 예전에 학사 때, 어, 처음으로 이쪽 분야 수업을 들었던 교수님 그분이랑, 어, 미팅을 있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컴퓨터에 대충 정리를, 물어보고 싶은 것들이랑 궁금한 것들을 정리를 하고 있고요. 그러면 미팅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 대충 선생님께 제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세 개의 주제들을 소개를 시켜서 어떤 게 나한테 더 도움이 되고 어떤 게 쓰기에 더 편하고 주제에 관련된 자료나 아니면 물어볼 수 있는 그런 담당분들이 독일에서는 많은지에 대한 팁들을 조금 알려주셨어요. 일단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 안녕. 오전에 과외를 하고 방금 멘토분이랑도 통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진짜 짧게 통화를 한 거였는데 대충 일 번, 이 번, 삼 번 주제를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그분이 이제 자료 그리고 뭐 정확한 숫자 그리고 상대방이 그것을 대해줄 때의 태도에 대해서 설명을 하시면서 자기는 일 번이 제일 베스트일 것 같고 삼 번도 어, 꽤나 흥미로운 주제이지만 그만큼의 숫자와 데이터가 있을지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걸 한 번 더 자세하게 알아보고 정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추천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통화를 마무리하고 거기도 퇴사를 했기 때문에 논문 때문에 바빠질 것 같아서 그 마무리 업무만 준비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커피 사서 들어왔습니다. 집에 가서 미팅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먹으면서 마무리 작업을 하겠습니다. 좀 늦게 나갔는데 뛰고 오겠습니다. 아이고.